안녕하세요. 오늘 배운 분수의 덧셈 복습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운 분수의 덧셈 중에서 첫 번째 진분수의 덧셈인데요. 진분수의 덧셈을 할 때는 분모는 그대로 분자끼리만 더하기로 하였죠. 그래서 답은 4분의 3이 됩니다. 자, 그러면 대분수의 덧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다시피 자연수 피자 한 판, 그리고 5분의 1 조각, 피자 두 판, 5분의 2 조각이 있죠. 자, 이렇게 선을 그어놓은 이유는 무엇이냐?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더하라는 의미인데요. 그럼 자연수 1과 2를 더해서 3, 5분의 1과 5분의 1을 더하면 몇이 나올까요? 그렇죠. 5분의 3이 나오겠죠. 자, 이 상태에서 이걸 어떻게 식으로 바꾸냐? 1 하고 2를 그대로 더해주시고요. 5분의 1, 5분의 2는 따로 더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1과 2를 더해서 3, 5분의 1과 5분의 1을 더해서 5분의 3이 나오죠. 그래서 이 숫자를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 자, 3은 자연수죠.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5분의 3은 분수기 때문에 분수는 분수끼리. 하지만 왜 분자는 분자끼리라고 써놨냐면 분모는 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끼리만 더해서 3을 만들어줬어요. 왜 분모를 더하지 않냐라는 질문에 선생님이 오늘 분모는 물통과 같다고 했죠. 물통 속에 담긴 숫자 3, 4, 5 이런 건 바뀔 수 있지만 분모 자체는 바뀌지 않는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오늘 복습입니다. 진분수끼리 덧셈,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끼리 더한다 기억해 주시고요. 대분수끼리의 덧셈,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마찬가지로 분수끼리 더할 때는 진분수끼리의 덧셈과 같은 방법으로 더하시면 됩니다. 네, 이상이고요. 조금 이따가 내일 배울 내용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